혜리야, 못 뛰게, 못 뛰게. 혜리야, 못 뛰게. 그렇지. 그렇지. 아, 혜리 좋아. 그렇지, 시야 너무 아파.
가득한 을지관 합기도.
시야 다리 잡고, 시야 다리 잡고, 자세.
거리가 가득한 을지관 합기도. 칭찬거리가 가득한 을지관.
그렇지. 잘하고, 올라갑니다. 아, 잘하고 있다. 유치원 나이스. 잘하고 있다. 우리 하늘에 너무 고맙습니다. 그렇지. 다리 뽑아주세요.
가득
이제 돌리고. 자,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이제 돌리고. 잘 뛰고, 잘 뛰고. 세게, 세게 위로. 뒤쪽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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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계속, 자, 계속. 돌리고. 그렇지. 아이, 자신 좋다. 그렇지. 세게, 세게. 자신 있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이제 야. 아, 나, 나, 세게, 높게, 그렇지, 높게. 쭉, 쭉, 기아 놓고. 그렇지, 그렇지, 높게, 높게, 그렇지, 잘한다. 옳지, 높게, 높게. 그렇지, 옳지, 잘한다. 아이, 그렇다, 비슷한데? 그렇지, 그렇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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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다리 쭉. 그렇지, 쭉, 높게, 높게, 쭉. 셋, 둘, 뛰어. 오른발, 셋, 오른발, 셋, 셋, 넷. 뛰어. 그렇지, 둘. 보고, 셋, 넷. 그렇지, 다섯, 셋. 아, 그렇지, 해보면, 넷. 좋았어, 다섯. 그렇지, 둘. 그렇지, 기아 놓고, 셋, 넷. 기아, 다섯. 오케이, 오케이. 양발, 그렇지, 높게, 높게. 그렇지, 빨리 뛰고, 뛰고, 올리고. 가봐, 중심 잡고, 중심 잡고, 중심 잡고. 중심 잡고. 더 돌리고, 올리고.